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성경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시작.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즉 하늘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사실을 알았을 때에 저는 참 싫었습니다. 왜 전능하신 분의 백성들이 박해를 받아야 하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사단을 이길 텐데, 압도할 텐데 왜 박해를 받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가 하는 것이 좀처럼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섭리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 밀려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사단이 존재하고 그리스도 교회가 살아있는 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생명력을 지니고 있는 한 갖가지 박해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두움의 군대에 맞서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 땅에 있었던 아담 이후에 모든 믿음으로 살아왔던 사람들도 다 어둠의 군대와 싸움으로 온갖 박해를 다 받아왔습니다. 악한 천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살아있는 백성들, 다른 말로 해서 생명력을 가진 그리스도인들, 그런 사람들을 끊임없이 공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중에 들어온 먹이를 하나님의 백성들의 감화력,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의 감화력 때문에 빼앗겨 버릴까 염려하기 때문에 사단은 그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어려움을 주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바른 삶의 모습으로 양심의 가책을 느낀 악인들은 악한 천사들과 연합하여서 교묘한 유혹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떨어뜨리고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포기하도록 하기 위하여서 애쓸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은 만약 거기서 성공하지 못하면은 강제력을 행사하여 양심을 억압하는 그런 일들도 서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들의 중보자로서 하늘 성소에 계시는 한 성령께서 이 땅의 통치자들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제어하게 될 것입니다. 악으로 기울어져 가고 있는 듯이 보이는 세상이지만은 도덕적 감각이 통치자들에게서 사라져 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세상이지만은 여전히 성령의 능력은 이 땅의 법률들을 통치, 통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은 세상 형편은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해졌을 것입니다. 사단의 대리자로 활동하는 통치자들이 많이 있지만은 국가의 지도적인 인물 가운데에 나라를 다스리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대리자를 대리자로 삼으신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있습니다. 원수는 자기의 종들을 부추겨서 하나님의 사업에 큰 지장을 주는 그런 조치를 취하도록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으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정치가들은 거룩한 천사들의 감화를 받아서 단호한 논정으로 그들의 제의에 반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소수의 사람들이지만은 그들은 강력한 악의 세력을 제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런 일들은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진리에 맞서는 원수의 반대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마지막 자비의 기별, 세천사의 기별이 성취될 때까지 제지당하게 될 것임을 성경과 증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고가 주어지면은 오늘날 주님께서 사용하시고 하고 계시는 그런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기울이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 경고를 받아들이고 환난의 시기에 하나님의 백성의 편에 서게 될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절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위대한 복음이 마쳐질 때에는 오순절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능력, 그보다 더 큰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 능력에 우리 모두가 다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사단의 능력을 압도하는 그 능력을 주시려고 지금 하늘은 기다리고 있는데 교회가 준비되지 못하여서, 하늘은 주려고 하고 있는데 교회가 준비되지 못하여서 받지 못하고 있다면 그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사단은 깨어서 있는데, 사단은 깨어서 활동하고 있는데 우리가 자고 있다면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다 일어나 성령의 새롭게 함을 입고 주님 오시는 날 그 자리에 서기 위하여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마지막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그 큰 운동에 다 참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위험하고 사단의 세력이 득실거리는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아버지의 은혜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마쳐져가는 거룩한 사업에 저희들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악한 세상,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는 이 세상에 주님의 증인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저희들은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용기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용해 주셔서 큰 용기를 가지고 세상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간절히 비웃고 원하기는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옥희 아버지 사랑하는 딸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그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의 생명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가 주님 앞에 바르지 못한 그런 모습이 있었다 할지라도 아버지께서 그의 허물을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생명에 주의 성령께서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어서 그 어렵고 힘들고 아픈 그 몸을 떨치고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죽은 사람도 살릴 수가 있는 그런 능력이 있음을 저희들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면은 그가 자리에서 일어날 줄 날 수 있음을 저희들 믿사오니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주의 성령께서 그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를 진료하고 치료하는 모든 의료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어서 성령에 쓰임받는 그런 도구들이 되어 주시어서 아버지 사랑하는 딸을 치료하는데 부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의 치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 사랑하는 주의 딸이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함을 받았다는 그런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도와주셔서 온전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항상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